장민호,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다. 다시 설렘을 알게 된 한 남자의 마음. 사람의 인생에는 겉보기엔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큰 변화를 가져오는 순간들이 있다. 장민호에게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 순간 역시 그러한 전환점이었다. 조용하고 부드럽지만 그 안에는 깊은 의미가 담긴 변화였다. 요란하지도 과장되지도 않게 그 사랑은 오랜 시간 닫혀있던 감정의 문을 여는 따뜻한 바람처럼 다가왔다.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은 장민호를 늘 차분하고 성숙하며 자신의 일과 가족에 온 마음을 바치는 남자로 기억해왔다. 그는 책임감 있게 살아왔고 사적인 이야기는 거의 드러내지 않으며 연애에 대해서도 쉽게 말하지 않았다. 때로는 그의 마음이 이미 혼자만의 평온을 선택한 것처럼 보이기도 했다. 더 이상 새로운 설렘을 기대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사랑은 운명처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조용히 찾아왔다. 장민호의 새로운 사랑은 시끄럽지 않았다. 화려한 기자회견도 자극적인 기사도 필요하지 않았다. 그 시작은 아주 작은 것들이었다. 따뜻한 눈빛 하나, 진솔한 대화 한 번, 마음을 어루만지는 소박한 관심. 바로 그 진심이 많은 세월을 지나온 한 남자의 마음을 다시 한번 설레게 만들었는지도 모른다. 사람들을 진정으로 감동시키는 것은 그가 누구를 사랑하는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사랑을 시작했는가였다. 장민호의 사랑은 젊은 날의 충동적인 감정이 아니라 이해와 존중 위에 천천히 쌓아올린 차분한 사랑이었다. 수많은 굴곡을 지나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로 그는 지금의 사랑을 소중히 품고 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 뒤 장민호는 조금 달라 보이기 시작했다. 미소는 더 잦아졌고 눈빛은 한층 더 따뜻해졌으며 일상 속 목소리에도 부드러움이 묻어났다. 사람들은 그의 마음이 지금 얼마나 평온한 방식으로 행복해지고 있는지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었다. 요란하지 않지만 깊고 오래가는 행복이었다. 이번 사랑은 그가 지닌 본래의 침착함을 흐트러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한 사람의 성숙한 남자로서의 품격을 더욱 또렷하게 드러내주었다. 그는 성급하게 드러내지도 숨기지도 않는다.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방식을 택했고 행복 역시 조용하고 단단하게 선택했다. 한때 많은 이들은 장민호가 인생의 아픔 속에서 영원히 자신을 닫아버릴까 걱정하기도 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랑은 나이가 어떻든 누구에게나 다시 사랑하고 다시 설렐 권리가 있음을 조용히 증명해 주었다. 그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한번 마음을 여는 용기였다. 팬들에게도 장민호의 새로운 사랑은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기쁨이 되었다.
누군가와 삶을 나눌 수 있는 존재가 생겼다는 사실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마침내 긴 침묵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새로운 사랑은 장민호라는 사람을 바꾸지는 않았다. 그러나 그를 더 온전히 자기 자신으로 살게 만들었다. 그는 여전히 차분하고 책임감 있으며 진실된 남자다. 다만 이제 그의 곁에는 일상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마음의 고요한 순간까지도 함께 들어주는 한 사람이 더해졌을 뿐이다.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랑이 빠르냐 늦느냐가 아니라 내 마음이 진정으로 준비되었을 때 사랑을 시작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장민호에게 이번 새로운 사랑은 오랜 기다림 끝에 삶이 건네준 가장 따뜻한 선물일 것이다. 요란하지 않지만 충분히 깊은 사랑, 과시하지 않지만 충분히 따뜻한 행복, 그리고 수많은 시간을 지나 마침내 다시 사랑이라는 두 글자 앞에서 진심으로 미소 짓는 한 남자의 이야기.